어머, 누나 안녕하세요. 어. 누나 안녕. 누나도 여기서 또 일하시는구나.
봉사.
어디서 하세요, 누나?
네, 바깥에서.
내가 다 팔아봐.
예, 아, 아, 예.
누나, 이거 요번에 새로 나온 디자인 너무 좋아. 아, 원단 맞아 봐요.
아, 라지 하나 하겠습니다.
라지 하나 갈까? 아, 잠깐, 동생 이거 하나만 살 거예요?
이거 두 개 사겠습니다.
이, 이거 이건 딴 거는 약간 누나 요런 것도 괜찮거든, 누나.
이거 작을 거 애기 옷이잖아요.
아, 이거 작겠네. 이거 작겠네.
거기 아동복 코너예요.
아, 이것도 이것도 작겠구나. 한번 입어만 봐요, 누나. 싫어, 누나? 누나, 누나 요번 거 괜찮다니까? 보통 샀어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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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매원이시구나.
아, 판매.
좀 많이 큰 손 어디 오셨어요?
큰 손이 오실 겁니다. 아, 아니, 지금 오시고 계세요.
오시면 저한테 잠깐 들리시라고.
예, 알겠습니다.
좀 해주세요. 반갑습니다. 이런 모습 생소하시죠? 네. <laughs> 만나 바자회 왔는데 소아 희귀질환 환자 치료비 후원을 위해서 또 열리는 바자회예요. 전액은 이제 희귀질환을 앓고 있는 아이들을 위해서 사용됩니다라고 조인성 배우의 또 추천으로 이렇게 같이 저도 참여하게 됐는데 얼굴만 내놓고 또 이렇게 그냥 도와주세요라고 하기엔 좀 그래서 제가 직접 현장에 와 있고요. 이 소아희귀질환 환자를 도와주기 위해서 많은 연예인분들도 도움 주셨고요. 많은 분들의 더 관심이 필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좀 사랑 부탁드리고요.
예.
어제 제 방 드레스룸을 좀 가서 약간 화이트 계열, 약간 천사 느낌 좀 주기 위해서 옷을 입었는데 아, 이게 너무 핏이 안 나오더라고요.
예, 예. 예. 예, 예.
그래서 제가 블랙 계열로 약간 봉사활동이긴 하지만 좀 세야 된다.
야. <laughs> 예, 예, 예. 예.
아, 하여튼 뭐 지금 오신 분들 실례가 안 된다면 돈 좀 많이 써주세요. <laughs> 아니, 저는 저는 딴 거 없어요.
예. 예. 예.
돈을 좀 쓰셔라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예.
유튜브 많이 봐요.
예, 누나 우리 쇼핑 좀 시원하게 좀 해주세요. 예, 예. 형 시원하게 좀 쇼핑 좀 해주세요. 예. 좀 더 많이 해줘요. 예, 좀 많이 해주세요. 예. 뭐 연예인 자격으로 와서 막 이렇게 가오잡고 있는 게 아니라 이거 너무 벗고 있으면 뭐하는 새끼인지 잘 몰라요. 그래서 잠깐 쓰고 있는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 만나바자의 화이팅.
예.
예, 예.
화이팅! 어, 예. 아니, 저 여배우신 줄 알았어.
아.
아, 아.
아, 이 누나가, 누나가 여기 만나바자의 대장님이세요.
아, 예.
너무 감사해요.
예.
진짜 와주셔가지고 아침부터 제가 음료 쿠폰을 드릴 테니까 음료 드시고 가세요.
네. 아.
아유, 누나 이런 거 참 좋아해요, 누나. 이런 거 참 좋아해요.
고맙습니다.
예.
그리고 여기도 이제 김밥이 있으니까 요거 드시면 돼요.
예.
자, 여기다 하나 드세요.
아이고.
스태프들 드시고 가세요.
아유, 저도 눈치가.
<laughs>
아유, 제가, 아, 저도 예, 배고파 고파서.
예.
예. 아, 누나, 이거 왜 하시게 된 거예요, 누나?
저희가 이천이십 년도에 엔터 쪽 일을 하다 보니까 배우들도 저희도 이렇게 모여서 회식하고 막 이러다가 그냥 이렇게 모여서 먹고만 지내지 말고 좀 어려운 사람들을 도왔으면 좋겠다.
엔터 쪽, 예. 음.
그리고 이제 배우들이나 이제 가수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옷 같은 거를 좀 팔아서 그걸로 도왔으면 좋겠다.
음.
이렇게 해서 시작을 했는데 첫 해였는데 천팔백만 원 정도를 이제 후원금을 전달했고 이제 백육십만 원의 수술비가 없어가지고 수술을 못 받고 있었던 아기가 있었어요. 그 후원금 백육십만 원을 받아서 수술을 하게 되고 얘가 회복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어머님이 저희한테 편지를 써주셔서 저희가 그거를 다 읽고 울고 또 하자 해가지고 이제 그게 시작이 돼가지고 오 년째 하는 건데 사실 조인성 배우도 첫 해부터 해줬잖아요.
인, 인성이도 예, 맞아.
네, 인성도 저희 그냥 인스타도 꼼꼼히 봐주고 그다음에 아이들 소식도 다 읽고 괜찮냐고 물어보고.
네. 의상 고르는데 누나 아침에 한 시간 반 걸렸어요. 약간 핏이 약간 좀 세게 입고 왔는데 마음은 지금 배고팠습니다.
네, 그럼요.
네네. 네, 여기 있는 거 물건 싹 다 팔을까요, 제가?
네. <laughs> 네.
제가 누나 이거 정문이거든요.
네.
어머, 누나 안녕하세요.
어.
누나 안녕. 누나도 여기서 또 일하시는구나.
봉사.
어디서 하세요, 누나?
네, 바깥에서.
아.
누나 제가 할게요. 이거 내가 다 팔아봐.
예. 아, 아, 예.
누나, 형 이쪽 전문가 아니야.
예.
누나, 이거 요번에 새로 나온 디자인 너무 좋아, 누나. 원단 만져봐요, 누나. 아, 원단 만져봐요. <laughs> 봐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오빠가 다 구해주면 알지.
아,
야, 이거 됐다. 메리고 라운드 이걸로 가자.
라지 하나 하겠습니다.
라지 하나 갈까? 아, 잠깐, 동생 이거 하나만 살 거예요?
이거 두 개 사겠습니다.
이, 이거, 이건, 딴 거는?
우와.
어우, 아,
우와, 미쳤다, 씨.
야.
미쳤죠?
와,
야.
감사합니다.
너무 좋다.
네, 감사합니다.
와, 올겨울 정말 따뜻하겠다.
어, 어때요? 잘 어울려요?
어.
이거 오만 원밖에 안 해.
누나 이거 얼마예요, 누나? 오만 원? 와, 그냥 거저다, 이거 거저다.
아, 진짜 거저주네, 거저네.
와, 이거 스카프 너무 좋다. 아, 진짜 너무 좋다.
아, 잠깐만.
아, 아, 스카프. 아,
아, 예.
아, 이건 내가 해야 되겠네.
아, 예.
이거 명품이야?
아니, 아닙니다.
그럼
그 오천 원 주고 샀는데.
그러면 그냥 주세요. <laughs> 형은 왜 안 사요?
아, 저 사, 산 건데요? 여기 들고 있는 산 건데요. 지금 모으고 있는 네, 사고 이제 기다리고 한 번에 결제합니다, 저희는.
다 산 거예요?
큰 손이 오실 겁니다, 곧.
좀 많이 좀 살 수 있겠네. 큰 손 어디 오셨어요?
아, 아니, 지금 오시고 계세요.
오시면 저한테 잠깐 들리시라고 좀 해주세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아, 알겠습니다.
제가 어떤 놈인지 보여드릴게요.
예, 알겠습니다.
네, 맞지?
아.
바자인 이렇게 하는 거야. 뭔지 알겠지?
아, 이게 맞아요.
약간 누나 이런 것도 괜찮거든, 누나.
이거 작을 거 애기 옷이잖아요.
아, 이거 작겠네. 이거 작겠네. 잠깐만.
거기 아동부 코너예요.
아, 이것도 이것도 작겠구나. 이것도 작겠구나. 이거 누나 근데 그건 괜찮더라고.
아, 아직 겨울옷은 부담스러워요.
근데 누나 사놓으면 괜찮잖아. 한번 입어만 봐요, 누나. 싫어, 누나? 누나, 누나 요번 거 괜찮다니까? 라인 잘 나왔어요. 형, 옷 좀 하나만 사세요.
여기 저거
응? 여자들 떠는 거 봤지? 응.
예.
형이 이 정도야. 보통 샀어요?
아니, 아니, 저, 다 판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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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매원이시구나.
저희 애기 안산 끼니지 뭐.
어머! 안산에서 봤네요?
네. 저 애기한테 오라고 했었잖아요.
음, 진짜로?
네.
어떻게 왔어요, 여기 또?
인성문자.
인성문자시구나. 미치겠다. 오늘 조인성이가 와야 될 텐데, 그치? 인성아, 뭐하냐? <laughs> 자, 오늘 제가 만나바자에 와서 좋은 마음, 선한 영향력 많이 느끼고 갑니다. 아, 여러분들 만나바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정말 기회가 된다면 내년에 이 만나바자회 할 때 여기 사진에 있는 셀럽분들 다 같이 얼굴 좀 봤으면 좋겠어요. 와서 좀 같이 도와줘서 이 만나바자회로서 사실 소아 희귀질환 환자들에게 좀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만나바자회 버거형이 무조건 끝까지 응원합니다. Oh yeah. Oh yeah. Oh yeah. Oh yeah. 가자, 노래방으로.